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테라사이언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에 한번 난리가 났었잖아요. 테라사이언스가 완전히 미친듯이 꽂다가 지금 반등을 좀 한번 보여주고 있는 시점인데, 요거 지금 상황에서 한 번은 좀 생각을 해놔야 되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뭔지 좀 설명드리면서 제가 보고 있는 견해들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이번에 이렇게까지 낙폭에 쳐, 딱 낙폭 진짜 한 방에 쳤잖아요. 이게 지금 환기 종목 지정돼서 그렇거든요. 반기 감사보고서가 비, 이 뭐냐 비적정이 나오게 되면서, 반기 검토 의견이 비적정이 나오게 되면서 환기 종목이 지정이 되고, 이러면서 같이 완전히 난리가 나면서 지금 하락 슈팅을 한번 보여줬었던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원체부터 재무 상태가 그렇게 좋은 기업은 아니었어요. 계속 적자가 많이 나고 있었던 기업이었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러고 나서 이 상황이 좀 꽤 오랜 시간 유지가 되고 있었음에도 그래도 어떻게 근근히 좀 유지를 해주면서 움직이고는 있었는데, 그러다 갑작스럽게 여기서 보통 제가 재무 상태가 될 수 있으면 좋지 않은 기업들을 하지 않는 이유는 이렇게 급작스러운 움직임을 보여줄 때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뭐 진짜 차트가 무조건적으로 막 물론 저는 장기적으로는 우상향 곡선은 재무가 만들어낸다라고 분명하게 생각을 하지만, 순간적인 움직임들은 사실 뭐 차트만 가지고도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차트쟁이들 신경을 안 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 재무 봅니다. 재무 보고 이렇게 재무가 조금 좋지 않은 종목들이 진짜 이상한 움직임 많이 만들어요. 갑자기 막 감자 때리고 유상증자 때리고 갑작스럽게 개파락 떨어뜨리고 막 난리치는 움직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상의 변수들이 그래서 좋아하지가 않는데, 기본적으로 재무 상태가 좋지는 않은 상태였어요. 좋지 않은 상태였고, 여기다가 더해가지고 지금 약간 불안정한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이번에 이게 나오게 되면서 이런 하락 흐름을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하락이 나오고 나서 지금 반등이 엄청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보통 움직임이라는 게 하락이 이 정도 꽂히고 나면은 보통 절반 정도까지는 뭐 기술적 반등으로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우선 올라온 이 파동 자체가 기술적 반등까지는 다 나왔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우선 지금 상황만 봤었을 땐 그래요. 근데 요게 나와주고 나서 다시 또 눌림이 나오더라도 이제 자리를 잡고 나중에 여기를 끌어올려주게 되면 그때서부터는 다시 그림을 만들면서 갈 수는 있기 때문에 뭐 이제 떨어졌다가 막 반등 나오고 요것들에 대해서는 뭐 나쁘지는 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흐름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가능성은 있는 흐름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올려놓고 기술적 반등, 그러니까 땅에다가 공을 던지면 공이 튀어오르잖아요. 그 반응이 있고 지금까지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자리 잡아주고 끌어올리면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제가 조금 요렇게 불안해 보이는 요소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알고는 계시죠. 환기 종목, 관리 종목 이런 것들은 뭐 백 번 얘기해도 뭐 불안한 요소를 끼고 있다라는 건 이미 인지를 하고 인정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약간 지금 좀 애매해진 경우가 뭐냐면 거래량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제가 좋아하지 않는 흐름이거든요. 죄송해요. 저도 좋은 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오신 걸, 오신 것일 텐데, 우선은 그래도 솔직하게 저는 말씀을 제 견해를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근데 거래량이 이렇게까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요. 이게 나와주고 나서 순간적인 낙폭을 키우더라도 기술적 반등 보여주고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흐름들에서 이 정도 거래량이 나오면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어, 보통 이, 이 정도 거래량이, 어쨌든 거래량이라는 것 자체가 제가 말을 순화하려고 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이게 이 일 대일로 교환을 하는 거잖아요. 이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거래량이 양봉 띄었다고 매수세인가요? 아니죠. 어, 내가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뭐야? 누군가 나한테 팔아줬기 때문에 살 수 있었던 거예요. 내가 팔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누군가 나한테 사줬기 때문에 팔 수 있었던 거예요. 서로 간의 합은 동일해요. 서로 간의 물물 교환의 흔적이라는 거죠. 거래가 일 늘어날 때마다 거래가 이게 일씩 계속 한 줄씩 거래가 됐다는 얘기예요. 서로 간에. 근데 그러면은 이 정도 거래량이 여기서 지금 터졌다라는 거는 서로 간의 손바뀜이 분명히 있었을 수, 있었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보인다라는 거거든요. 이 정도 거래량을 움직일 수 있는 정도 수준이 여태까지 이 종목 이천사 년도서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던 거래량이에요. 근데 하필 이 거래량이 이번에 낙폭치고 여기서 끌어올리고 있는 데서 이 거래량을 터뜨렸거든요. 이게 약간 좀 불안한 요소입니다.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이 자본주의에서 힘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돈이 많은 사람이 힘이 있는 사람이겠죠. 그냥 뭐 적나라하게 표현을 하시면 하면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이 힘 있는 사람이 이 종목을 사주길 바라는 거잖아요. 이 힘 없는 여러 명이 사주는 것보다 힘 있는 사람 한 명이 사주는 게 더 파급력이 크니까. 근데 어쨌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거래량이라는 것 자체는 일 대일 물물 교환이라고 분명히 설명을 드렸어요. 그럼 이 사람은 도대체 샀을까요? 팔았을까요? 이제 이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지. 만약에 산 흐름이다라고 하면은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겠지. 근데 그 반대라고 하면은 물량을 다 떠 넘긴 거라면 어떻게 될까요? 얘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더군다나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돼 있는 상황에서 이 정도 낙폭을 쳤는데 여러분들 같으면 솔직하게 쉬워요? 여기서 들어갈 수 있겠어? 솔직하게 말해서 핫다 막 이렇게 하면서 들어갈 수 있겠어요? 못 들어가요, 일반 사람들은. 근데 여기서 이렇게까지 올라오면서 분명히 이슈가 있었겠지. 뭐 찾아볼까요? 이슈 같은 것들? 뭐 좋은 얘기들이 분명히 나오긴 했을 거야. 그러니까 나왔겠지. 맞죠? 아, 맞지? 예. 신한 리튬 사업 진행사항 공개 속 상한가. 그러니까 올라올 때, 이 뭐, 아, 리튬, 뭐, 잔뜩이나 이천지만 했다면 지금 요즘 우리나라 이 주식 종목들, 뭐, 에코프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막, 뭐, 금양도 하고, 막, 이차전지 막 나왔다 하면은 막 붕일면서 막 미친 듯이 가면서 사실, 뭐, 리튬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충분히 열광할 수 있는 그런 이슈인 건 맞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긴 하는데 솔직하게 뭐 틀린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움직임이 좀 이상하다라는 거지. 왜 하필 지금 시점에서 이 정도 낙폭을 키워놨다 갑자기 이렇게 올라오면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이게 나올까? 그러니까 이 부분이 조금 마음에 걸려요, 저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 있는 상황 속에서 저는 이제 뉴스 쪽에다가 조금 더 초점을 두고 본다라기보다는 이런 흐름들 쪽에다가 조금 더 눈여겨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 이 거래량이 너무 많이 나왔다라는 점에서 뭐 바꿔 생각하면 기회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환기 종목의 재무 상태 좋지도 않고 거기서 엄청나게 낙폭을 쳤다가 하필 이 타이밍에 여기서 이 거래량 터지면서 저런 이슈들이랑 같이 나왔다라는 점에서 한 번쯤은 그래도 의구심을 좀 가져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 이 얘기죠. 그래서 물론 간혹가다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시 살아나면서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있는데 이게 그래도 조심은 좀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걸 설명드리려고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요 거래량에다가 여러분들이 다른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우선 이 거래량에다가 초점을 두고 도대체 이 압도적인 물량은 어떤 교환이 일어난 걸까? 내가 바라는 사람이 이거를 산 물량일까? 아니면 물량을 떠넘긴 물량일까? 이런 것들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어, 조금 마지막이 끝이 좋지 않은 종목들은 보통 마지막에 불꽃 랠리 슈팅을 보내주는 경우들이 한 번씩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어쨌든 모두가 손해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올려놓고 여기서 물량을 떠넘기고 끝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도 분명히 있어요. 물론 기회가 돼서 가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지만 가끔 이런 것들이 미친 기회가 돼가지고 막 열 배 터지고 그런 경우들도 종종 있지만, 반대로 잘못됐을 때 마지막 떠넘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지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한 번은 제 단순한 제 견해긴 하지만 지금 자리는 조금 주의는 필요한 영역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기술적으로 흐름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눌러줬던 폭의 절반 정도는 충분히 올라오고 앞전에 했었던 중요가 지금 다운 시점에서 이거에 터졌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만약에 대응을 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가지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봤었을 때 지금 자리에서 저는 정리를 좀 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거의 대부분의 물량을 어느 정도 뭐 손실이 좀 어느 정도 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더라도 좀 대처를 해놓고 남은 물량만 보던지, 리스크를 지금 먼저 좀 줄여나가는 게 어째, 어떻게든 나 본전 이상에서 빠져나오겠다, 어떻게든 수익으로 빠져나오겠다라고 욕심을 부리는 것보다 리스크부터 좀 줄여나가는 게 조금 더 현명한 선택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 매매라는 롱런 마라톤으로 봤었을 때. 그래서 저는 요쪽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이거를 좀 지켜봐 나가시는 게 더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점을 좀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결론은 물론 저 진짜 잘 되길 바랍니다. 이거 그냥 잘 흘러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처럼 무난하게 이제 이중바닥형 만들어주고, 아, 이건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내고 뭐 이렇게 막 아까 봤었던 그런 이슈들이랑 막 같이 결합돼가지고 갔으면 진짜 좋겠어요. 근데 이게 혹시 모르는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고, 저도 이제 오랫동안 이런 종목들 이렇게 막 낙폭 많이 치는 순간적인 낙폭이 나오는 종목들을 봤었을 때 약간 위험성이 분명히 있는 것들, 그리고 하필이면 여기서 이 거래량 이 정도로 나온다라는 것들이 의구심을 한 번쯤은 가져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분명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거를 보신다면 한 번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지금 당장은 수익 이런 것들보다는 나중에 뭐 더 가는 거 기회는 다른 종목에서 찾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고 재무적으로도 뒷받침이 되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찾으시는 게 더 낫다라고 보고, 지금은 리스크를 좀 줄여나가는데 조금 더 초점을 두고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점, 그 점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좀 설명드리면 테라사이언스 오늘 워낙 핫하게 움직여서 언제 찍을까 하다가 오늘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지길래 오늘 한번 좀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좀 찍었는데, 요즘 뭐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니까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